믿음이 생기니까 그 잘하던 욕을 많이 줄였어요. 많이 지금 좋아졌습니다. 근데 보니까 조금은 해. 조금 해요. 옛날에 비하면 정말 좋아졌는데 조금 해. 그래도 그거라도 그것도 하지 마세요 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권사님 되면 내가 안 하겠다고 합니다. 권사님이 되면 욕을 끊겠다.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뵈면 제가 권사님 직분 주세요 얘기를 하는데 안 된대요. 왜 안 됩니까 목사님? 인형이라서 안 된대요. 인형이라서 권사님 직분을 줄 수가 없대요. 이 불만이 많습니다. 기도할 때 욕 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데 그것도 잘 안 돼요. 나오시면요 여러분들이 박수를 쳐주셔야 되는데 박수 소리가 작으면 욕할 수 있어요. <laughs> 예, 깡 여사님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행복한 소리를 전하는 어, 대한민국 대표의 복화술 캐릭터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깡 여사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아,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어? 어?
제가 말씀드렸던
교회 간다면서 하동교회.
여기가 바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셔서 오늘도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기도하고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는지 몰라요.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I love you.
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동교회 잘 오셨어요. 소문난 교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생명이 넘치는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
하동교회
잘 오셨어요.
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우리 깡 여사님 보십시오.
당당하다. 어쩔 건데? 에? 나는요? 에? 당당하게 삽니다. 어쩔래? 다 덤벼라 이것들아. 아유, 나는 당당해.
어디 갖다 놔도
당당하게 삽니다.
무슨 말을 해도
당당하게 한다. 어쩔 건데? 다 덤벼라.
자자자 깡 여사님
어? 어?
어, 깡 여사님 보세요.
나 인형이요. 내가 다 한다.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나 인형이야. 얘가 혼자 다 해쳐놓고 있는 거예요. 정신들 차려야 돼요. <laughs> 나 같은 인형도 이렇게 당당하게 사는데, 나 같은 것도 이렇게 당당한데, 여기 계신 여러분, 여러분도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당당하게 살아야지요. 가슴 좀 펴고 살고, 얼굴 좀 펴고 살고, 어깨 힘 좀 주고, 소리도 좀 지르고, 어?
네.
당당했으면 좋겠어.
우리 깡 여사님은 알았어요.
당당하다.
왜 이렇게 당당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는 누가 노래도 하나님의 자녀요. 내 아버지가 하나님이야. 그래서 내가 당당해요. 나는 하나님이 지켜줘요. 나는 하나님이 도와줘요. 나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내 아버지요. 그분이 하나님이요.
그래서 깡 여사님이
당당한 거요.
여러분도
당당했으면 좋겠어. 하나님의 자녀가 낮으면 안 해. 아닌가 봐요. 하나님이 지켜주면 안 해. 하나님이 도와주면 안 해. 하나님이 붙들어주면 안 해.
그러니까 여러분
당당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세요.
누가 여러분을 보면
야, 저기 나는 저기 알아.
저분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다.
저 사람을 봐도
저기 또 있네. 저 사람도 알아.
저 사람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저 사람도 보세요.
저 뒤에 저기 또 있네.
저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야.
저 사람 행동하는 거 보니까
교회 가야 되겠다.
이런 그리스도인이 많으면 반드시 부흥하는 역사가
한국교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화동교회
새로운 생명들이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반드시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박수 한번 쳐요. 이때는.
오늘 여기
교회 처음 나온 분들 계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니까 저 사람들 보니까 교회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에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오신 귀한 브이아이피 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강 여사님 보면 맨날
웃는다. 웃고 다녀.
왜 그렇게 웃고 다니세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요. 살아계신 주. 사진 찍으려고 하냐? 일어서서 찍어요. 쪼그려 앉지 말고 일어서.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라고. 와! 가까이 와서 제대로 찍어.
네, 제대로 한번 찍어주세요.
어, 괜찮아. 김치에 아, I love you. 사랑해. 아, 땡겨. 박수 한번 쳐줘요. 아, 사진 찍으면 확실하게 찍어야지. 할렐루야.
아멘.
웃어 웃어.
하나님이
살아계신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래요.
여러분도
웃었으면 좋겠어. 웃고 살았으면 좋겠어.
얼굴 좀 보세요.
썩었네. 썩었잖아! 아저씨! 누가 봐도 썩은 얼굴이요. 시커매가지고. 왜 그래요? 얼굴이. 대충에 맞아서 그래요? 왜 그래 얼굴이?
저기도 보세요.
맛이 갔다 맛이 갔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젊은 사람이 얼굴이.
어? 얼굴이요.
어, 이상해.
왜 그런가요?
싸웠지? <laughs>
저 위에도 보세요.
우리끼리 하다 저기는 우리끼리 해. 어제 술 한잔 했냐? 술이 취했어. 아이고.
웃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웃어서 행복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웃어야 돼요. 어?
웃을 일이
있겠냐? 어?
웃을 일이
없겠지. 더러운 세상 염병할 것더라. 욕이 나오죠. 어? 우라통이 터져 죽겠지. 어? 소리 지르고 싶고.
지전장님 안녕하세요.
예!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웃을 때는
그냥 웃으면 안 되는 거요. 억지로라도 웃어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웃어주면
좋은 생각이 들어요.
웃다 보면 웃다 보면
웃어줘요. 좋은 사람들이 모인단 말이요.
웃다 보면
우리 몸이 혈색이 돌고 힘이 넘치게 돼요.
웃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놨단 말이요. 웃어야 돼. 알았어요?
웃을 때는 어떻게 웃어야 돼요?
그냥 웃으면 안 돼. 하나님의 자녀답게. 응?
어떻게 웃으면 될까요?
일단은 박수를 세게 치고 웃어야 됩니다. 세게 치라니까. 더 세게 쳐봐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고 웃어요. 그렇지. 잘한다.
아, 좋아.
얼마나 좋아요. 하나 더 있어.
뭔데요?
옆에 계신 분 쳐다보고 박수!
옆에 계신 분 쳐다보고
웃어 웃어. 큰 소리로 웃으면서. 아이고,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어? 웃었으면 좋겠어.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웃어요.
월요일부터 항상 월요일은
월요일이니까 웃는 날이 월요일이요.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어요.
수요일은
수시로 웃고
목요일은
목숨 걸고 웃어야 되는 날이요, 목요일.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할 때까지 웃는 날이 토요일.
토요일은 주일날은
주구장창 웃는 날이 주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날에 여러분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답게
소리내어 박수치고 웃어요. 쳐다보고 웃어요.
할렐루야! 일단은 웃어요. 억지로라도 웃어다요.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십니다. 아멘.
사람 보면
미쳐.
사람 보고 살면
못 살아. 그 새끼하고 살겠냐? 야, 이 새끼야!
아니 애들도 있는데 욕하지 마세요.
애들이 욕 더 잘해. 쌩까지 나라 이것들아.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이 자리에 함께 했는데 얼마나 귀한 친구들입니까?
저 친구들 여러분
박수와 함성! 힘내라 이 새끼들아! 할렐루야! 아멘!
사람 보면
큰일 나요. 그 새끼.
누구 욕하는 거예요?
남편 욕한다. 어쩔래? 남편 목사님! 우리 남편, 우리 남편 오늘도 교회 가야 된다. 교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 이 새끼야. 교회 가자 이 새끼야. 그 새끼는 안 갑니다. 기도 좀 해주세요 우리 새끼. 천국 같이 가자. 그 새끼는 안 가려고 그래요. 미치고 환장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남편
기도하세요.
데려가세요. 이렇게라도 해야 내 소리 들리지 안 그래요?
남편
내 편 아니야. 네. 남의 편이. 내 거 아니야. 살아보니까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누구 거예요?
옆집 아줌마 거요. 그년이 그렇게 좋냐 이 새끼. 데리고 살아! 남자는 두 가지요.
두 가지.
어, 애 아니면 개.
뭔데요? 애 아니면
집에 오면 애가 돼요.
집에 오면
이것저 저것저 이것저 저것저 밥 줘, 리모컨 줘, 이것저 저것저.
안 주면
술만 처먹으면 개가 됩니다. 남자는 애개, 애개. 목사님 죄송합니다.
왜요?
목사님도 남자인데. 아유,
남편 때문에.
잠깐만.
왜 갑자기?
저기 저 아저씨
누구요? 누구요?
맨 앞자리에 앉아있네 여기.
이분이요.
응, 손 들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일어서. 빨리 일어서 뒤로 돌아. 뒤로. 일어서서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일어서. 차려.
차려.
경례.
박수.
앉아요. 어?
왜
깜짝 놀랐어.
왜요?
닮았어.
누구를?
우리 남편. 예! 여기까지 따라왔냐? 여기 교회다! 네가 왜 왔냐? 썩 꺼져라!
왜 그래요? 남편 아닌데.
닮아서 그래.
자세히 보세요.
내 스타일이요. 나도 참 특이해. 사랑해요.
남편 때문에
참고 살아서 그래요.
또 누구 때문에 참고 사셨어요?
자식들. 지금도 자식 생각하면 두근두근거려 가슴이 샹동이 시키네.
어때요? 또 누구 때문에 참고 사셨어요?
시어머니 이런 시 이런 시들이 시가 싫어 시가 싫어 시가 안 나와.
시가 안 나와요.
어, A D D E F G 시가 어디 가냐? 시장을 안 가요. 시금치를 안 먹어요. 목사님 제가 성경을 읽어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죠.
시편은 아니고 시편은.
시편을 안 읽어요. 이런 시편.
사람 보면, 사람 보면, 교회 왔는데 사람 보면,
안 됩니다. 못 살아요. 큰일 나요.
교회 왔는데 사람 보고 교회 다니면,
떠나게 됩니다.
교회는 사람 보는 곳이
아니에요.
돈 보면
돌아요.
명예와 권력 길어봐야 웃을 수 있는 길이
오래 못 갑니다. 백년이요. 아니요.
하늘을 보면, 천국을 보면
아이고 좋아라.
부활하신 예수,
나도 살았대.
십자가의 능력,
내 죄 사했다.
구원받은 내 영혼을 보면
할렐루야. 웃게 된단 말이야.
웃을 수 있어요.
행복하단 말이야.
눈에 보이는 것,
금방 지나갑니다.
보이는 것은
금방 지나가지고 후딱 지나가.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영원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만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영원한 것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에 목숨 거는 교회,
하동교회,
영원한 것만 바라보는 교회,
하동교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만 소망하는 교회,
하동교회, 박수 한번 쳐요.
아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살아요. 그래야 행복해져요. 그래야 평안합니다. 반주자 어디 있어?
저기 계시네.
반주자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거 좀 해주세요. 가사 좀 띄워줘요.
가사, 여러분 옆에 계신 분
쳐다보고 불러야 돼. 쳐다보고, 알았지?
평안을 너에게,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쳐다보고 해라. 아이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평안하세요.
평안,
평안하세요.
평안,
평안하세요.
평안. 쳐다보고
쳐다보고
옆에 계신 분 평안하세요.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사랑을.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강 여사님,
내 뒤에 손이 있어요. 손이 있다. 내 뒤에 손이 있어.
무슨 손이 있어요?
네 손. 있잖아, 네 거. 보여줄까? 잘 보셔야 돼요. 있지요? 내 거 아니요, 내 거 아니요. 내가 하는 거 아니요. 얘 혼자 다 헤쳐놓은 거.
손을 빼겠습니다.
하지 마라!
손을 빼면 우리 음악 틀어주시면 됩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틀어주세요.
야, 하지 마라. 야, 야, 야.
손이 없으면 이런 겁니다. 다 할 수 있는 것 같았는데 너무 당당해서 다 할 것처럼 보였지만 손이 없으면 이런 겁니다. 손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손이 없으면 다 없는 것입니다. 손이 있으면 일어나고, 손이 있으면 꿈을 꾸고, 손이 있으면 시작하고, 손이 있으면 살아가는 것입니다. 강 여사 뒤에만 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뒤에도 있습니다.
아멘.
그 손은 하나님의 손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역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 손은 떠나지 않는 손, 그 사람 손은 버려두지 않는 손, 단 한순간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손, 영원히 함께하다 약속하신 손, 그 손이 하나님의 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이곳에 오셨습니다. 능력의 손 때문에 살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숨을 쉬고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듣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걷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뛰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이를 먹고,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역사되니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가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 안에 여러분이 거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리 되어졌습니다.
믿느냐 믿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해하느냐 이해하지 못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치며 울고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드십니까? 그 뒤에 여러분을 여전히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옆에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한번 살짝 쳐다보시고 우리 이웃들, 우리 성도님들을 쳐다봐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의 박수, 축복의 박수.
네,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살리고 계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 아십니까? 여러분에게